아니 맞아, 눌러봐요. 다음 거 나 궁금한데 에바지.
에바예요?
지금 뭐 하세요?
아니 그냥
저희 업무 회의.
근데 이거 피부도 있는 거 아세요?
뭐 어떤 뭐 피부?
이런 상황에 어떤 피부가 더 나빠질지 뭐 그런?
아, 우와.
그것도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겠는데?
여기 피부라고 치면 되나?
예, 예. 갈색 피부 역해 월드컵. <laughs> 이거.
16강.
피부 노화를 앞당기는 행동 월드컵. 흡연하기, 세수 빡빡하기. 야, 이거는 세수 빡빡하기는 노화도 노화인데 약간 피부 장벽을 좀 빨리 망치는 지름길? 근본적으로는 결국에 이 흡연이 더 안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세수도 살살 해야 되지만. 화장 안 지우고 자기 대 선크림 안 바르고 나가기. 제가 둘 다 해봐서 압니다. 화장 안 지우고 자기는 가끔 하는 것 정도는 다음날 꼼꼼하게 세안해주면은 괜찮아. 물론 좋을 건 없지만. 근데 선크림 안 바르고 나가기는 진짜 그냥 담배 수준이야, 내가 볼 때. 노화 빨리 오지, 모공 넓어지지, 색소 침착 진해지지. 둘 다 경험적으로 해봤을 때는 이게 훨씬 안 좋았다. 매일 늦게 자기, 과도한 스트레스 받기. 근데 이거는 잠만 잘 자면 돼, 요거는.
수면 시간만 확보하나요?
예.
아.
그러니까 숙면이 되거나 좀 수면 시간이 확보가 되면 그나마 좀 낫다. 늦게 자면 늦게 일어나면 돼. 근데 스트레스 받는 거는 진짜 치명적이에요.
음.
스트레스 해소한다고 해도 그게 피부를 돌려주는 건 아니니까. 이게 너무 컸어. 매일 기름진 음식 먹기 대 손으로 여드름 짜기. 와, 상우님은 어때요?
매일 기름진 거는 피부 노화가 아니라 그냥 건강에 너무 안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그지?
여드름 짜기 손으로 흉도 질 수도 있고.
맞아. 기름진 음식 먹기는 일단 여드름이 직접 올라오는 걸 저도 체감을 많이 했었는데, 대신 얘는 좀 막아주는 방법이 몇 개 있어요. 식이섬유를 같이 많이 먹어준다든지 채소를 많이 먹어준다.
음.
근데 손으로 여드름 짜기는 방법이 없어. 색소 침착부터 더 염증이 더 커진다던가 너무 안 좋은 게 훨씬 많아. 물 안 마시기 대 술 마시기. 이거는 무조건 술 마시기 아니에요?
근데 물을 안 마시면은 수분, 아, 다른 걸로 수분을 보충하나 그러면?
네. 그러니까 물을 평소에 먹긴 해야 되는데 물 말고 다른 거 대체해서 먹을 일이 많아. 근데 술 마시기는 너무 치명적이에요. 여드름 바로 다음날 바로 뾰루지 바로 올라와 버리고 노화가 일단 가속화되는 게 느껴져. 이게 탈모가 빨리 옵니다. 머리가 벌써 좀 빠지는 친구들이 꽤나 많아요. 여러분, 그 상우님이 그리고 피부가 좋단 말이에요. 상우님이 피부 좋으신 게 술을 잘 안 먹어요. 피부 좋은 사람들은 공통점이 꼭 있다니까. 지성 피부에 기름진 화장품 바르기 대 운동 전혀 안 하기. 야, 이씨 어렵다.
저는 굳이 고르자면 기름진 화장품.
왜요?
자기 피부 타입에 안 맞는 화장품을 바르면은 트러블 같은 게 좀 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운동 안 해도 피부 좋은 사람들 많잖아요, 주변에.
맞아.
근데 본인 피부에 안 맞는 화장품을 바르면서까지 피부가 좋아진 사람은 못 봐서.
아, 어렵다. 저는 개인적으로 운동 전혀 안 하기. 지성 피부에 기름진 화장품 요것도 뭐 좋을 건 없지만 사실 밤에 바르는 거는 저는 괜찮다 주의거든요.
네.
아침에 나가가지고까지 기름진 거 바르면 좀 치명적인데 저녁에는 약간 무겁게 바르고 자라고도 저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차라리 운동 전혀 안 하기.
응.
이거는 왜냐면 정의원 교수님, 요즘 저속노화 식단 강조하시는 그 정의원 교수님이 20대들은 웨이트만 주구장창하고 유산소를 안 하고 60대들은 유산소만 주구장창하고 웨이트를 안 한대요.
아, 예, 알아요. 음. 음.
운동 안 하면은 어쨌든 노화에 좋을 게 없다.
과도한 운동하기 대 손으로 얼굴 만지기.
운동화 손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손으로 얼굴 만지기. 손이 일단 우리 몸에서 세균이 제일 많죠. 근데 그걸 얼굴에다 계속 들이부으니까 트러블은 말해 뭐해. 그냥 모공도 같이 넓어지는 느낌.
그럼 만약에 여자친구분이 동준님 귀엽다고 이렇게 막 꼬집어 보고 싶어 하면은 아, 안 돼 이래요?
예. 예. 예, 예. 그건 정색하죠. 아, 뭐 하는 거야?
그럼 여자친구 서운해하지 않아요?
제 여자친구는 항상 알아요. 제가 피부 끔찍하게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얼굴 절대 안 만져.
아, 애초에? 아,
굳이 만질 수 있는 시간이라면은 세수까지 다 하고 로션 바르고 나서 이렇게?
음.
<laughs> 이렇게 꼬집어주는 거 정도. 그 정도는 괜찮아. 근데 그거 아니면 절대 안 돼. 머리도 잘 못 만지게 해요. 남자들 머리 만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 세팅됐을 때?
세팅돼 있을 때.
아, 그건 맞죠.
그니까요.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제 피부는 머리랑 똑같은 거예요. 건성 피부에 히터 쬐기, 스킨 로션 벅벅 바르기. 아, 히터가 치명이죠.
야, 이건 히터가 아니, 예,
우리가 보통 히터라고 하면은 자동차나 이런 데 에어컨 저런 데서 나오는 바람 히터를 얘기하는, 그게 진짜 치명적이에요.
음, 뜨거운 바람에.
피부의 열 온도가 높아져서 모공 넓어지고 노화 빨리 오는 거는 둘째치고 뜨겁고 건조해지니까 피부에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스킨로션 벅벅 바르기는 아저씨들 스킨로션 벅벅 바르지만 피부 좋은 사람은 좋아. 근데 건성 피부에 히터 쬐는 거는 피부 좋은 사람조차 망치는 길이야.
맞아요.
그러면 이게 훨씬 안 좋은 거지. 건성 피부에 히터 쬐기 대 선크림 안 바르고 나가기. 아, 근데 <laughs> 그러니까 히터 쬐는 거는 솔직히 그러니까 <laughs> 뭐 아까 방금까지는 안 된다고 하는데 <laughs> 근데 히터 쬐기는 솔직히 어쩔 수 없이 추울 때는 쬐 때 있잖아요.
아, 맞아요.
어쩔 수 없이.
그쵸.
근데 선크림 안 바르고 나는 건 죄악이지. 아, 하다못해 선크림 못 바르는 정도의 피부면은 양산이라도 쓰고 나가기. 과도한 스트레스 받기 대 손으로 여드름 짜기.
근데 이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폭식을 한다거나 그러면 이제 갑자기 거울 보면 막 배 나와 있고 그럼 또 스트레스 받고 악순환의 반복이어서.
네. <laughs> 아, 오.
근데 저는 한 번도 손으로 여드름을 짜본 적이 없거든요.
아, 진짜요?
예, 예.
어떡해요?
그게 안 좋은 거 아니까 하다못해 급하면 면봉이라도.
아, 그럼 학생 때부터 면봉으로 짰어요?
사실 그때 여드름 잘 안 났어.
어이가 없네. 제 생각에는 저도 스트레스인 게 차라리 정말 깨끗한 손으로 정말 살살 조금 이렇게 짜는 것 정도는 괜찮아.
어.
스트레스가 오히려 더 치명적이지. 그죠?
그리고 이제 면봉 짜는 거는 저희 또 쇼츠로 한번 만들었기 때문에.
맞죠. 아, 오, 또 이렇게 깨알 홍보를. 혹시 여드름 짜는 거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쇼츠 한번 참고해 주시고. 상호님이 또 거기 나오죠?
그때 이쪽인가?
맞아. 와, 진짜 왕건이었는데.
여기였는데 이제 다 사라졌어요.
그 당연히 지금 몇 개월이 지났는데.
그렇게 하죠.
그리고 흡연하기 대 손으로 얼굴 만지기.
예.
노화에 좀 더 키워드를 초점 맞추면 저는 흡연하기.
네, 저도 흡연.
아, 이거는 너무,
손 깨끗이 씻은 상태로 좀 만지는 거는.
그치, 한두 번 만지는 건 괜찮아.
네. 아.
운동 전혀 안 하기 대 술 마시기.
근데 저런 자세로 과자 드실 수 있으세요?
<laughs> 아, 쌉 가능이죠.
아, 진짜요?
근데 이거 먹을 때 시즈닝이 많이 묻어 있을 거라서 누워있는 상태로 저렇게 먹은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그 짠 기운을 다 녹여내고, 그럼 그때 이제 약간 혀로 뭉개가지고 이렇게 <laughs> 삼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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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누워서 음식을 못 먹어요, 아예.
아, 근데 당연히 안 좋죠. 역류성 식도염.
맞아, 맞아. 제 동생은 저렇게 먹어요.
<laughs> 갑자기 갑자기 동생을 빨아먹어버리네.
술도 어느 정도 마시냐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주량껏 먹는다 하면 또 다를 수도 있고.
그쵸, 막 하루에 와인 한 잔 정도는 괜찮다 뭐 이런.
근데 한 번 마실 때 막 필름 끊길 정도로 마신다 하면은 폭음이 문제지.
폭음이 문제지. 운동 전혀 안 하기는 여기에 전혀란 말이 앞에 붙네요.
맞아. 아예 안 한다는 거니까.
아, 이거는 조금 치명적일 수도 있지 않나. 그러니까 이 피부라는 게 얼굴 피부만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몸 피부도 다 마찬가지죠.
맞아. 맞아.
빨리 늙을 것 같은데 근육이 없으면은.
그러면 처질 거 아니에요.
그쵸.
피부가.
어떻게 이걸로 가요?
에 운동 갑시다.
운동 전혀 안 하기 대 과도한 스트레스 받기. 그러면은 매일매일을 기준으로 매일매일 운동 안 하기, 매일매일 스트레스 받기. 네.
그러면 저는 스트레스.
저도 스트레스.
진짜.
난 더 최악이겠다.
<laughs> 진짜 어렵다.
네, 이 기준이 애매해. 흡연을 몇 가치 했냐, 선크림 안 바르고 얼마나 오래 있었냐, 이 차이가 좀 크지 않나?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저희가 기준을 정하죠.
네, 매일매일 흡연하기, 매일매일 안 바르고 나가기.
네. 어떤 선크림?
전 이거. 예, 왜냐면은 흡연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피부 좋은 사람들은 있어요.
맞아.
근데 선크림은 너무 치명적이에요. 매일매일 안 바르면은 노화가 너무 직격타로 오니까. 그 예전에 그런 짤도 있는 거 알아요? 선크림을 한 번도 바르지 않아 봤던 트럭 기사의 그 얼굴을 찍었는데 왼쪽은 창문을 열고 다니니까 햇빛을 맨날 받아가지고 여기는 엄청 노화가 심해져 있고 여기는 좀 덜 와 있는.
네, 네, 네.
그거 보면 진짜 이게 얼마나 치명적인지 알 수 있지.
자외선이.
벌써 결승이네? 예.
근데 제가 이거 하기 전에 랭킹을 볼 수 있어요.
예, 예.
다른 사람들은 뭐를 1등으로 했는지.
너무 궁금하다.
근데 랭킹 1등이 지금 이 둘 중에 하나가 있어요.
예. 진짜요?
예,
이러면 약간 좀 자존심의 문제인데 이제. <laughs> 이것도 매일매일로 잡으면 좋을 것 같아. 맨날 스트레스 받는 사람?
예.
맨날 선크림 안 바르는 사람. 저는 솔직히 뇌피셜적으로 가면 선크림이 훨씬 안 좋아 보이고요.
음,
너무 백해무익이니까. 근데 고객 경험적인 차원에서 볼 때는 스트레스 받은 사람이 얼굴색이 훨씬 안 좋아 보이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선크림 안 바르고 나간 사람들 얼마나 많아. 남자들 중에 아직까지도 선크림 안 바르는 사람들 많은데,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봐. 그러면 피부색이 훨씬 안 좋아지는 그런 거 보면 스트레스 받기인데, 그래도 저는 이거는 제 곤조대로 갈게요.
음.
선크림 안 바르고 가기. 왜냐면 제가 항상 선크림 무조건 발라야 된다고 맨날 얘기를 했었으니까.
맞아요.
그죠?
아,
저는 제 곤조대로 가겠습니다. 랭킹을 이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네.
스트레스인가? 아, 다행이다. 아씨, 역시. 근데 우승 비율 똑같은데요?
어? 아니, 박빙인가 보다.
승률. 전체 1대1 대결수가, 아, 손으로 여드름 짜기도 엄청 안 좋게 많이 봤네.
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게 있죠. 우리가 밖에 나갈 때 선크림 아직도 안 바르지는 않는지, 스트레스 요즘 너무 받지는 않는지, 손으로 아직까지 짜고 있지는 않은지, 지성 피부인데 너무 보습감 안 맞는 제품을 쓰고 있지는 않은지, 요 네 가지만 보더라도 자기 체크할 사항은 분명 있는 것 같다.
음, 음. 네. 본인이 뽑은 1등은 뭔지도.
오, 너무 궁금한데요?
네, 네,
진짜 한번 얘기해주세요. 자기 기준에서 이건 진짜 피부에 안 좋았다 하는 거, 오늘 나왔던 거여도 괜찮으니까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둘이서 같이 인사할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다들 잘 보내시고 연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면서 이상 티벳동생이었습니다. 음식, 기름진 음식 육전 적당히 먹고, 육전이래, 동그랑땡 적당히 <laughs> 드시고, 뭔 말인지 알죠? LA갈비 먹어야지 나도.
할 때보다 텐션과 고르는 속도가 다른데요? <laughs>